이희준 씨는 감독님을 처음 만나자마자 내일부터 찍으시죠? 그러셨다고요?
네, 그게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충청도 그 사투리를 막 조금 막 연습도 해보고 너무 갑자기 대본이 재밌어서 찍고 싶은 마음에 막 그날 사투리를 막 연습해서 <laughs> 연습하고 유튜브로 연습하다가 만나서 이제 나 바로 찍어도 될 것
아, 이미 하기로 하지도 않았는데. <laughs>
어디 논산인가 어디 가서 뭐 훈련해 갖고 왔다 그러지 않았어요?
같다고. 네네 네. 그러고 이제 그 다음 날 제가 논산에 그 충청도에 가서 사투리도 좀 배우고, 저는 그런 영화를 찍으면 그 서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쵸, 자료조사.
그래서 그 지역에 여행도 하면서 사람들도 보고 막 그렇게 여행 다니고 왔었죠.
느낌.
근데 가서 자고 오셨어요 또. 저희는 그러니까 처음 만나자마자 바로 그런 얘기를 저는 너무 고마웠고 그래서 그런 이후에 이제 이런 영화 얘기를 하면서 제가 어제 헌팅을 갔다 왔는데 논산이란 곳에서 충청 사투리를 너무 재밌게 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저는 이제 끝났는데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희준 씨한테.
그 아저씨를 만나러 가죠.
그 아저씨를 만나러. 그래서 맞냐 연락처. 근데 또 그분하고 뭐 하루 동안 그냥 얘기만 한 게 아니라 또 거기서 자고 또 자고 와가지고 저한테.
취침까지 하면서
예.
그 아저씨랑 자고 왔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죠 저는.
숙박을 함께,
그 아저씨 그 옥장판 그 매트에서 자고.
네, 함께 밤새 이야기 나누면서.
네, 밤새 얘기 나누면서.
대단합니다, 진짜 이희준 씨. 선생님 알고 계셨어요? 논산에 가갖고 그렇게.
아니 뭐 충청도 말 배워갖고 왔다는 얘기만 들었어요.
배우러 갔다는 거.
준비된 배우 이희준 씨입니다. 대단합니다.